Hello, my name is Evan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닛 45 부사절 접속사 시간에 대해 설명하려고 합니다. 부사절 접속사 시간의 의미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여 시간의 의미를 더해주는 접속사로, 종류는 when, 뭐뭐 할 때, while, 뭐뭐 하는 동안에, before, 뭐뭐 하기 전에, after, 뭐뭐 한 후에, until, 뭐뭐 할 때까지의 다섯 종류가 있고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부사절 접속사 플러스 문장 1, 문장 2는 문장 2 플러스 부사절 접속사 플러스 문장 1로 바꿔 쓸 수 있는 부사절 위치 바꿔쓰기의 방법이고요. 여기서 부사절은 부사절 접속사 플러스 문장입니다. 두 번째 중요한 점은 부사절 접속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현재 시제가 맞고요. 미래 시제는 틀립니다. 왜냐하면 시간 부사절은 현재 시제로 미래 의미를 나타내기 때문에 미래 시제보다는 현재 시제를 쓰는 게 알맞습니다. 이상 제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